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PC 스팀 게임 추천 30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인사이드, 디스토피아적 미래를 표현하고 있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언뜻 보면 심플해 보이는 그래픽임에도 부드러우면서 섬세한 모션과 세세한 디자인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게임 내 등장하는 각종 오브젝트와 현실적인 사운드를 통해 높은 디테일로 좋은 몰입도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훈련된 강아지들한테서 쫓길 때의 긴장감을 잘 표현하였고 강아지들의 짖는 소리가 점점 커져와 마음을 졸여가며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할만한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인사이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지 딜리버리 컴퍼니, 기묘한 비밀이 담긴 편안한 운전 게임입니다. 운전하고 배달하고 눈 덮인 산길을 달리는 동안 아무 일도 없을 것 같지만 뭔가 있다는 느낌이 묘하게 남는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한적한 산골 마을에서 배달 운전사가 되며 패키지를 받고 트럭에 적재하여 목적지까지 운전하는 단순한 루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순함이 오히려 매력으로 작용하며 목적지가 항상 뚜렷하게 표시되진 않고 도로 표지나 환경을 참고해서 길을 찾아야 하거나 겨울 도로의 미끄러움이 운전 영향에 미칩니다. 배달을 진행하면서 마을 주민들과 대화를 진행하고 도로 너머의 비밀을 천천히 드러내는 탐색적 요소가 숨겨져 있으니 눈 덮인 산속 도로를 달리는 캐주얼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어크로스 더 오벨리스크, 팀 기반 턴제 전략과 roguelike deck building 요소가 결합된 게임입니다. 전투는 카드 기반 턴제 방식으로 진행되며 캐릭터마다 전부 다른 덱을 사용합니다. 전사, 힐러, 마법사, 정찰꾼 등 각 영웅의 역할이 명확한 만큼 팀 구성이 곧 전략의 핵심으로 모험 중 덱을 확장하고 강화시킬 수 있으며 카드 시너지나 스킬 연계 버프 관리까지 단순 운이 아니라 전략적 선택이 승패를 결정합니다. 각 지역은 랜덤 이벤트, 전투, 상점, 보물 등 다양한 선택지로 구성되어 있어 하나의 맵이라도 플레이할 때마다 전혀 다른 결말을 만날 수 있으니 턴제 장르를 채택한 deck building roguelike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스원, 1인에서 4인까지 지원되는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전설 속의 아서왕 동료들과 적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 200종이 넘는 축복 중에서 원하는 능력을 선택해 잠재력을 발휘하며 전투를 펼쳐보실 수 있습니다. 고유한 캐릭터와 무기 그리고 능력을 선택하여 다양한 빌드를 시험하며 성장해 보실 수 있고 스원만의 개성 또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하데스와 매우 흡사한 느낌을 가지고 있으며 멀티가 가능하다는 차별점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앞으로의 업데이트를 통해 다양한 개선점이 이루어질 수 있으니 하데스를 재미있게 즐겨보셨다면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웃브레이크 아일랜드. 낯선 섬을 시작으로 외딴 섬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생존 공포 게임입니다. 섬을 돌아다니며 식량, 연료, 무기, 재료, 의약품을 찾아야 하며 밤이 되면 초록빛의 기둥이 하늘에 떠오르고 잠에서 깨어난 적들로부터 생존해야 합니다. 이 구조 덕분에 탐험과 생존이 교차하여 긴장감 있는 분위기를 즐겨보실 수 있고 또 차량을 활용해 섬을 횡단하며 자원을 운반할 수 있습니다. 농장을 복구하는 작업도 중요했으며 거점이 튼튼해야 적으로부터 방어하기 수월합니다. 생존 루틴과 미스터리한 설정, 그리고 건설 요소가 결합된 독특한 작품이니 아웃브레이크 아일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기온 TD2. 한국에서 레기온 TD로 알려진 유명 워크래프트3 use map의 원작자가 개발한 정식 후속작입니다. 타워 디펜스로 드물게 PVP를 주력으로 삼는 디펜스 게임이며 게임은 턴제로 진행됩니다. Build phase와 battle phase가 있어 build phase 동안 필요한 투사를 배치, 업그레이드 능력 사용을 하고 용병을 고용하여 battle phase 동안 전투를 관람하며 다음 웨이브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한번 배치한 유닛들은 손해보면서 되팔지 않는 한 포지션을 옮길 수 없으니 처음 배치 시 신중해야 하며 10웨이브의 군단 주문을 사용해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합니다. 스타 워크래프트 원작과 매우 유사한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지만 주기적인 업데이트와 깔끔해진 UI를 가지고 있으니 팀워크가 중요한 타워 디펜스의 매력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무빙 아웃 2. 전작의 흐름을 계승하면서 더 다양한 요소가 추가된 후속작입니다. 단조롭지 않게 레벨마다 새로운 요소들이 등장해 지루함이 덜하다는 평가가 많으며 텔레포트, 일방향 문던전 루프 등 여러 퍼즐적 요소들이 더해졌습니다. 어려운 레벨을 좀 덜 어렵게 만드는 설정이나 타이밍 완화 같은 조정 옵션들이 있어 게임 난이도 부담을 조절할 수 있으며 각 레벨별로 별 획득 목표들이 있고 도전 과제를 클리어하려면 여러 번 반복해야 하는 반복성이 어느 정도 내재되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하기 좋은 협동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강추드릴 만한 작품이며 파티 느낌과 협동 요소를 좋아하는 유저라면 재미있게 즐겨보실 수 있을 겁니다. 라이브 어 라이브 리메이크. 슈퍼패미콤에서 출시가 되었던 JRPG 턴제 게임으로 리메이크를 통해 현시대의 그래픽으로 재구현하였습니다. HD 2D로 그래픽과 캐릭터 음성이 추가되었으며 전투에서도 비평을 받던 부분을 수정하였습니다. 원작의 팬이라면 충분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지만 턴제와 그래픽으로 확실히 호불호가 갈리는 게임이니 할만한 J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라이브 어 라이브 리메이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백팩 배틀즈. 여러 아이템들을 구비하고 정리해 빌드를 짠 다음 해당 아이템들로 다른 플레이어와 전투를 펼치는 게임입니다. 다른 유저가 짰던 빌드와 대결을 펼칠 수 있으며 특색을 가진 여러 빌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빨도 중요한 게임이라는 평가도 있으니 할만한 전략 auto battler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백팩 배틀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고스트러너 2.
고스트러너의 후속작인 하드코어 FPS 게임입니다. 전작의 사이버펑크 스타일을 한층 강화시켰으며 네온 라이트와 효과음을 통해 더욱 높은 몰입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빠른 속도의 액션과 정확한 조작이 필요로 하며 오토바이를 통해 새로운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전작의 성공적인 요소를 유지하면서 새로운 콘텐츠와 확장된 세계관을 가지고 있으니 사이버펑크 분위기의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고스트러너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닌자 가이덴 레이지바운드. 닌자 가이덴 시리즈를 2D 액션 형태로 재해석한 게임입니다. 클래식 시리즈의 요소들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입힌 도전적인 작품입니다. 근접 무기를 비롯하여 원거리 투척무기, 텔레포트, 비밀 경로 탐사 등 액션 폭이 넓은 것이 특징이며 일부 맵에서는 악마 차원으로 이동해 숨겨진 경로를 탐험하는 구간도 존재합니다. 이전 닌자 가이덴 시리즈처럼 극단적으로 어렵지 않고 비교적 접근성을 고려한 난이도 밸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픽셀 아트를 현대적 연출 조합이 뛰어나며 보스와 무대 연출이 인상적으로 다가오니 닌자 가이덴 시리즈의 액션 게임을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언노운. 유령이 출몰하는 집을 정화하는 공포 게임입니다. 각각의 캐릭터는 고유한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팀워크가 승패를 좌우합니다. 유령의 패턴 분석과 저주 아이템을 찾아야 하고 어둠 속에서 제한된 조명만을 사용하며 유령의 행동을 일기에 기록해 저주를 해제하는 물건을 찾아야 합니다. 어두운 환경과 제한된 시야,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유령의 출현을 통해 플레이어에게 지속적인 긴장감을 제공하고 있으며 다양한 유령 탐지 도구와 의식용 아이템을 활용하여 유령의 정체를 밝히고 집을 정화하는 재미가 있으니 협동 플레이가 가능한 공포 게임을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헬카드. 지옥 한가운데 카드를 들고 악마와 싸우는 카드 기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지하 던전에서 악마 군단을 상대로 전략적인 카드 전투를 펼치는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전투 시작 전 클래스를 선택하고 각 직업마다 다른 스타일의 덱을 구성하게 됩니다. 전투는 단순히 카드만 내는 게 아니라 몬스터의 위치와 거리가 매우 중요하며 카드의 효과와 전장 배치 전략을 동시에 고려해야 합니다. 전투 후엔 새로운 카드를 얻거나 덱을 강화하고 골드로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으며 던전 구조는 매번 달라지는 로그라이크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니 지옥 한가운데 카드를 활용한 카드 기반 roguelike deck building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블랙 메사. 1998년에 발매된 밸브의 클래식 게임 하프라이프의 팬 리메이크 작품으로 하프라이프의 그래픽, 사운드 그리고 일부 게임 플레이 요소들을 현대화하여 새로운 게이머들이 즐길 수 있도록 한 작품입니다. 향상된 그래픽과 사운드를 가지고 있으며 원작 재현을 충실하게 하여 세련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원작 하프라이프의 팬들에게는 큰 기쁨을 줄 수 있는 게임이니 할만한 FPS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블랙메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몰랜드 서바이브 더 와일드. 매우 작은 크기의 입장이 되어 펼칠 수 있는 생존 게임입니다. 최대 10명까지 지원하는 멀티플레이 기능으로 친구들과 함께 탐험하거나 전투를 펼치거나 건설을 하는 등 땅 위나 나무 사이에 야영지를 건설하며 야생에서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할 만한 생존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스몰랜드 서바이브 더 와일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셰이프 히어로 팩토리. 공장 건설과 로그라이크, 그리고 디펜스가 결합된 게임입니다. 공장을 정비하고 유닛을 대량으로 만들어 플레이어의 게이트를 파괴하려는 몬스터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전투에서 승리하면 무작위 선택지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 이를 통해 새로운 설비를 잠금 해제하거나 기존 설비를 업그레이드하는 등 승리를 반복적으로 쟁취하여 개성있는 게이트를 건설하실 수 있습니다. 강화 포인트를 통해 영구적으로 능력을 해방할 수 있는 요소도 있어 반복 플레이의 재미도 주고 있으니 셰이프 히어로 팩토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이드로니어. 파이프와 장비를 설치하고 자동화 기계를 만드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땅을 파고 자원을 채굴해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며 더 큰 시설을 건설하는 채굴 시뮬레이터로 플레이어만의 거대한 채굴 제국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비주얼은 깔끔한 low poly 3D 스타일로 이루어져 있으며 편안하면서도 직관적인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누구나 쉽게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삽, 양동이와 같은 간단한 도구를 사용하지만 물을 끌어오는 파이프나 출력 강도를 조절하는 밸브 등 다양한 도구들을 활용해 효율적으로 채굴을 진행해 보실 수 있으니 자신만의 채굴 제국을 만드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클론 드론 인 더 덴저존. 3인칭 로봇 검투사 액션 게임으로 매 라운드마다 투기장에 나가 상대 로봇과 결투를 하게 되며 최후의 시련까지 이겨내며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통쾌한 복셀 절단 기능이 있어 상대 로봇의 신체를 잘라내고 치열한 전투 속에서 타이밍과 위치 선정으로 우위를 점하실 수 있습니다. 로봇을 다루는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클론 드론 인 더 덴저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나더 크랩스 트레저. 바다 및 세상의 쓰레기를 귀중한 자원으로 활용하여 패션 아이템이나 무기로 장착하여 전투를 펼칠 수 있습니다. 예쁜 그래픽과는 다르게 난이도가 있는 소울라이크 장르이며 그것도 상당히 평이 좋은 소울라이크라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기존의 소울라이크를 즐겨하셨던 분들에게는 충분히 도전심을 자극할 만한 게임이라 생각되고 할만한 소울라이크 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어나더 크랩스 트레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르소나 5 택티카. 페르소나 5 IP를 활용하여 만든 SRPG입니다. 원작의 배턴 터치와 추격타 등의 시스템을 통해 각종 효과를 추가 전략 요소로 작용하여 호평을 받고 있으며 난이도가 지나치게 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스토리만 보자면 페르소나 시리즈의 스핀오프 작품으로 매력있는 괜찮은 작품이니 기존의 페르소나에 관한 IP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페르소나 5 택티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홀스 오브 토먼트. 디아블로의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뱀서류 게임입니다. 무시무시한 몬스터들로부터 생존해야 하며 그 과정에서 학살의 짜릿한 맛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한글 미지원으로 다소 접근성이 떨어지긴 했지만 한글 자막 지원 업데이트로 이제는 뱀서류 중 상위권 자리도 차지할 수 있는 게임이니 할만한 뱀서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홀스 오브 토먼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로보캅 로그시티. 8에서 90년대 영화 감성과 현대식 FPS가 섞인 이 게임은 플레이어가 로보캅이 되어 디트로이트의 범죄에 맞서 싸우실 수 있습니다. 로보캅 특유의 무게감 있는 움직임을 충실히 구현하였고 빠르진 않지만 절대 멈추지 않고 전진하는 로보캅 스타일, 그리고 특유의 걷는 느낌 또한 잘 살렸습니다. 영화에서 쓰던 기관권총을 사용하고 점점 업그레이드를 하여 범죄자들을 처단하실 수 있으며 법을 가장 효과적으로 준수하는 최고의 경찰관으로 활약하실 수 있습니다. 단순 FPS를 넘어 수사와 선택, 대화가 가능한 탐정 RPG 요소도 들어가 있으며 거대한 구역 기반의 세미 오픈월드를 통해 메인 퀘스트 외에도 서브 퀘스트, 시민 상담 등 마치 경찰이 된 것처럼 활동해 보실 수 있습니다. 로스트 아이돌론스 베일 오브 더 위치. 로스트 아이돌론스 세계를 배경으로 턴제 전략 RPG와 roguelike 요소가 결합된 게임입니다. 전투는 SRPG의 재미를 즐겨보실 수 있고 적은 볼륨을 roguelike 요소를 곁들여 충족시켜주고 있습니다. 여러 스킬들을 배우며 장비를 획득하여 캐릭터들을 성장시키는 재미가 있고 전작에 비해 그래픽이나 모션에서 아쉬운 점을 있으나 SRPG를 좋아하는 유저라면 추천드릴 만한 작품이니 로스트 아이돌론스 베일 오브 더 위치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SD건담 배틀 얼라이언스. 건담 시리즈를 원작으로 한 액션 RPG입니다. 기동전사 SD건담 시리즈의 모빌슈트 소대를 이끌고 전투를 통해 기체들을 수집하고 강화시켜 나가실 수 있습니다. 건담의 찐팬이라면 좋아할 만한 요소가 많은 편이지만 반대로 찐팬이 아니라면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작품입니다. 기존의 건담 시리즈를 좋아하시고 메카물을 즐겨보셨다면 SD건담 배틀 얼라이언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알로프트. 떠다니는 섬의 세계가 배경인 co-op sandbox 생존 게임입니다. 구름 위 세상에서 나만의 섬을 한알배로 만들고 탐험과 생존 힐링이 공존하는 특별한 모험을 펼쳐보실 수 있습니다. 구름 위 섬을 탐험하며 자원을 모아 농사나 동물 돌보기, 요리 등이 가능하며 섬을 개조해 바람을 활용하여 이동할 수 있고 다양한 생물군계 적과 부패를 마주하게 됩니다. 부패된 생물군계를 치유하고 생물을 회복하는 목표 지향적 요소가 존재하여 단순한 자원을 모으고 베이스를 확장하는 차원을 넘어섰으니 떠다니는 섬의 세계가 배경인 co-op sandbox 생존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크사이더스 제네시스. 다크사이더스 특유의 분위기가 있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기존 다크사이더스의 시원한 액션과 액션 활용법을 통해 전투를 능숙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타격감과 원초적인 게임 그 자체에 충실한 게임이나 번역에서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퍼즐의 비중도 있는 편이니 할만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다크사이더스 제네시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카벨룸, 로봇 컨셉을 가지고 있는 auto battler 게임입니다. 매 라운드에 주어진 보강 및 자원을 바탕으로 유닛을 구입하거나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고 배치가 가능합니다. 유닛 배치의 자유도가 높으며 유닛별로 상성관계가 명확하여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합니다. 매 라운드마다 주어진 자원으로 배치하는 단순한 게임이지만 전략적인 전투의 깊이가 깊은 편이니 전략 auto battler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메카벨룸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셔노믹스 신비한 마법물약 상점. 물약 상점을 운영하여 다양한 물약을 제조하고 판매하며 상점을 확장시켜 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재료의 특성과 조합을 분석하여 물약을 제조하실 수 있고 물약의 재고와 판매, 고객 수요 등을 관리하여 이익을 얻으셔야 합니다. 상점에 방문하는 여러 캐릭터들과 상호작용을 통해 호감작을 하는 재미도 있으며 어느 정도 노가다가 필요한 게임입니다. 자신의 상점을 키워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포셔노믹스 신비한 마법물약 상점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러스트 리타이어먼트. 다른 일을 하는 동안 화면 하단에 실행되는 방치형 농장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기다리는 게 스트레스라면 추천하기 어려운 게임이지만 잘 때 켜놓거나 다른 일을 할 때 돌려놓으면 번성을 이루고 있는 농장 게임입니다. 서브 게임으로 할만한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러스트 리타이어먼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터미너스 좀비 생존자들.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에서 진행되는 로그라이크 생존 전략 게임입니다. 좀비로 가득 찬 도시에서 생존자들을 지휘하며 자원을 모아 방어시설을 구축하는 등 위험한 상황 속에서 생존해야 합니다. 총 14개의 직업의 캐릭터를 제공하고 3개의 직업을 기본적으로 제공되며 점차 순차적으로 해금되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좀보이드와 유사한 분위기 때문에 턴제 프로젝트 좀보이드라는 평가가 있으니 할만한 로그라이크 생존 전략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터미너스 좀비 생존자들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유튜브 채널은 게임 할인 및 데이터를 통한 랭킹쇼 순위 추천 리뷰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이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꾸준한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